하, 안녕? 안녕? 안녕, 난 황둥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둥입니다. 자, 여러분들, 황황황, 황둥이에요. 네, 황둥이에요. 그 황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만들기 강좌, 허호! 야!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제 강좌는요, 지금 제 눈이 뭔가, 바보는 아니에요. 나중에 또렷해요. 나중에 정말로 또렷해요. 그렇죠? 그래요. 이 또렷한 이 눈으로 바로 홍채인식 같은 그런 눈을, 홍채인식 같은 문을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로 아주 쉽게 만들 테니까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올 수 있겠죠? 그쵸, 여러분들? 완벽하죠? 그래요. 합시다. <laughs> 해봅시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 let's go! Go 합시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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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여러분 시작을 해봅시다. 그래요, 여러분들. 그 홍채 인식이라는 그 정말 아주 그냥, 우리 인간 생활에서 아주 그냥 그 편리한 그 홍채 인식 있죠, 여러분들. 그 인식을 만들어 볼 건데요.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그쵸? 여러분들 계속해서 그 상황극 넣지 말고 계속 한번 만들기로 쭉 나가 보자고 해서 제가 한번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이렇게 피스톤을 두 개를 이렇게 옆에 쏴주시고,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이쪽에도 똑같이 하나, 둘 해서, 이렇게 하면 되나? 안 되네. 그래요. 한 칸 더 해야겠네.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피스톤이 작동하면서 문이 닫히게 되겠죠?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 다음은 어디 쪽으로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말고, 아니, 맞네. 뭐 상관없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쪽도, 또, 여기, 여기, 이쪽 문을 좀 더 이쁘게 만들자. 맞아, 맞아, 맞아. 이쁘게 만들 수 있어, 황둥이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쪽, 이쪽. <clears throat> 그리고 이쪽, 이쪽, 이쪽 해서 이렇게 또 이쁘게 만듭시다. 그래요. 정말 이쁘잖아요. 맞아요. 너무 이뻐요. 그 다음은 이제 여기다가 그 홍채 인식을 할 이제 칸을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놓고 반블럭을 이 위에다가 놓읍시다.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은 아주 그냥 또 쉽게, 또 쉽게. 어디 갔지? 여기 있었을 텐데.
아예 땅. 잠시 제가 준비를 좀 하고 올게요. 자, 그래요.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이 부드러운 산화암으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놔주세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홍채 인식을 할 수 있는 칸이 되겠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그 redstone 램프를 여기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dropper를 여기다가 톡 놔주시고 위에다가 이렇게 놔주셔야 돼요. 이 모양이 뭔가 이렇게 네모난 모양이 이렇게 딱 놔주셔야 되니까. 그리고 이렇게 다시 수그려서 위에다가 놓고 이 hopper를 이 밑에 이 dropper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 비교기 회로를 촉 놔주시고, 잠시만요. 제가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다시 한번 놓고 여기다가 또 놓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dropper를 다시 한번 놓읍시다. 그래요. 실수를 할 수도 있지. 사람이 실수를 안 하면 그게 사람인가. 그쵸? 놓고, 그리고 이 위에다가 탁 놓고, 그리고 다시 redstone 횃불을 팍 놓고, 팍 놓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놓으시면 오호, 됐다. 그리고 이 redstone을 위에다가 여기 이 위에다가 딱 놓고, 그리고 그 다음 여기 위에다가 블럭 하나 놓고, 그러면 여기 이쪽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계속 한번 위에다가 계속 연결해 봅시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또 이렇게 위에다가 연결을 하면 또 나오겠죠. 이제 여기까지 끝까지 연결을 시켜줍시다. 끝까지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여기 보이시겠죠? 그리고 이 옆에는 좀 이게 안 보이게 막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홍채 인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홍채 인식을 할 거예요. 홍채 인식은 어떻게 하냐? 이제 여기다가 또 블록 위를 놔주세요. 그리고 이 비교기 회로 있죠? 이 비교기 회로를 이제 이 dropper 방향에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다시 한번 블록 위에다가 놓고 command block을 놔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다가 testfor Q, 이거 골뱅이 P 해주시고 대괄호를 놔주시고 잠시 여기다가 잠시 껐다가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이제 이 위, 이쪽 여기 이거 뭐냐 이거. 그래요. 이 redstone 이 램프 이 부분 이 위에다가요. 이제 좌표를 설정을 해주실 건데요. TP, 아이고, 슬래시 TP 그리고 물결 표시, 물결 표시, 물결 표시 넣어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83467, 83467 그리고 여기다가 834 이거 컴마 써주셔야 돼요. 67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네 번째 칸에다가 1을 넣어줍니다. 그게 바로 그 범위예요. 그래서 1은 저 블럭 하나의 범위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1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항상 사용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제가 한번 이 칸에다가 한번 놔볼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템을 안 넣었구나. 그래요. 아이템을 넣어 놓읍시다. 하나를 놓고 그러면 저기 꺼져 있겠죠? 이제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저기 켜지겠죠? 야, 왜 안 켜져? 어머나? 어머나? 왜 안 켜지지? 켜져라! 켜졌다. 다시 한번 켜져라! 켜져라! 오호! 야. 다시 한번 켜져라! 오케이. 다시 하면 닫으면, 오, 다 켜진다. 그래요. 그 다음에 이게 옆에 이상한 이렇게, 문양이 있으면 이렇게, 게임 룰, 그리고 command, block, out, put 해주시고, false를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안 보이겠죠? 저기 계속 그게 찾았다는 거 안 보이겠죠? 근데 정말로 이렇게 홍채 인식 같은 걸 만들어 놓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솔직히 말해서 좀비들한테 좀 깝쳐도 이렇게 좀비들에게 깝쳐도 저는 그렇게 살아남을 거예요. 한번 깝쳐볼게요. 제가 그냥. 야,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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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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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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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야마, 야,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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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채, 홍채, 홍채 씨. 됐어, 됐어, 열렸다. 오케이, 이거 닫으면 되겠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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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만들면 뭐해, 개뿔. 저거 거 힘들구만 진짜. 뭐가 선거관리위원회야 너는! 아이 뭐 어쨌든 여러분들, 그냥 이거 정말 잘 만들었는데요. 그래요, 이 홍진씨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나 갈래 그냥. 안녕? 잘 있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laughs> Goodbye, see you. Bye. 안녕. 어허.